안녕하세요 여러분, 부동산 채널 성공마침표 지니의 박형진입니다. 이번 영상은 법정지상권이 성립되는 경우 지상건물 소유자에게는 어떠한 효력이 인정되고 법정지상권을 인정해야 하는 토지 소유자는 지상건물 소유자에게 어떤 권리를 주장할 수 있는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법정지상권의 일반적 효력은 크게 법정지상권자의 토지사용권, 법정지상권의 존속기간, 토지 소유자의 지료청구 등의 효력이 발생합니다. 먼저 법정지상권자의 토지사용권에 대해 알아보죠. 법정지상권자는 지상건물을 사용하기 위해 그 지반이 되는 토지를 점유 사용할 권리를 가지며 그 효력이 미치는 토지를 건물의 사용, 보수, 철거 등의 목적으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토지 사용권과 관련하여 문제가 되는 것은 법정지상권이 미치는 대지의 범위를 어디까지로 볼 것인가의 문제와 법정지상권이 성립된 구건물을 철거하고 새로운 건물을 신축한 경우 그 기준을 구건물을 기준으로 할 것인지 신건물을 기준으로 할 것인지가 되겠죠. 한편 동일인 소유의 토지와 건물에 대해 공동저당이 설정된 후 구건물을 철거하고 신축된 경우에 신축 건물에 대한 법정지상권 성립 여부는 토지사용권의 범위와 관련하여 확인해야 할 사항입니다. 법정지상권이 미치는 대지의 범위를 알아보면 법정지상권이 미치는 대지의 범위는 반드시 그 건물의 기지만에 한하는 것이 아니고 이 건물의 본래 용도인 창고로서 사용하는데 일반적으로 필요한 그 둘레의 기지에도 미친다고 할 것입니다. 법정지상권이 있는 구건물을 철거하고 새로이 신축한 경우 동일인 소유의 토지와 그 지상건물에 공동저당이 설정된 후 구건물을 철거하고 건물을 신축한 경우 저당물의 경매로 인하여 토지와 신축 건물의 소유자가 달라진 경우 법정지상권의 성립 여부는 종전의 판례는 신축 건물의 법정지상권을 인정했으나 대법원은 그 후 판례를 변경하여 이를 부정하고 있는데 정당한 채권자인 공동저당권자의 이익을 보호하기 위해서입니다. 당연 토지만의 단독저당의 경우에도 구건물을 기준으로 법정지상권이 인정된다는 사실입니다. 법정지상권의 존속기간은 먼저 약정지상권의 존속기간을 알 필요가 있는데 기간을 정하지 않은 약정지상권 최단 존속기간은 민법 제280조, 281조에 따라 견고한 건물, 수목의 경우 30년, 기타 건물 15년, 건물 이외의 공작물은 5년이지만 법정지상권의 경우 반드시 민법의 최단 존속기간을 엄수할 필요 없이 법원이 건물의 상태 및 제반사항을 참작하여 법정 최단기간보다 단축하여 정할 수도 있습니다.
법정지상권 존속기간 만료 시 효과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건물, 기타 공작물, 수목이 현존할 경우 법정지상권자인 건물 등 소유자는 계약의 갱신을 청구할 수 있습니다. 토지 소유자가 계약갱신을 원하지 않을 경우 법정지상권자는 상당한 가액으로 공작물이나 수목의 매수를 청구할 수 있습니다. 토지 소유자가 매수 청구를 원하지 않을 경우 지상권자의 갱신 청구에 응하면 됩니다. 법정지상권자가 2기 이상 지료를 연체한 경우 앞의 계약갱신 청구권, 매수 청구권 행사가 인정되지 않으며 법정지상권자가 건물, 공작물, 수목을 수거하여 토지를 원상회복시켜야 합니다. 지상권 설정자인 토지 소유자의 매수 청구권 행사, 지상권 기간 만료로 갱신 없이 종료할 경우 지상권자의 2기 연체, 즉 채무불이행으로 지상권이 소멸된 경우 토지 소유자는 상당한 가액을 제공하여 공작물이나 수목의 매수를 청구할 수 있고, 이때 법정지상권자는 정당한 이유 없이 이를 거절할 수 없습니다. 건물 소유자인 지상권자, 토지 소유자인 지상권 설정자 둘 다 매수 청구권이 있습니다. 두 청구권 다 같은 형성권이지만 법 제283조 제2항 지상권자의 매수 청구권은 지상권자가 갱신 청구했으나 지상권 설정자가 거절했을 경우 발생합니다. 반면 법 제285조 제2항 지상권 설정자의 매수 청구권은 상당한 가액의 제공이 있어야 형성권이 되며 지상권 설정자의 매수 청구권은 지상권자가 정당한 이유를 들어 거절할 수 있습니다. 다음 영상은 법정지상권과 관습법상 법정지상권을 사례로서 좀 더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성공마침표 지니의 박형진이었습니다. Thank you very 감사합니다.